배달이요.
배달 일은 언제까지 할 거야?
여기 자리 잡을 때까지는 계속 해야 될 것 같은데? 여보세요?
핸드폰 잃어버린 사람인데요. 저 있는 데 가져다 주시면 안 될까요?
잡았다, 범인.
강남 살인 혐의로 긴급 체포합니다.
뭐 이렇게 금방 무너지냐, 재미없게.
왜 나한테 이런 일이 생겼는지 난 잘 모르겠어.
저한테 전화 주신 건 아주 잘하신 일이에요. 병원에만 골든타임이 있는 게 아니거든.
전 죄를 짓지 않았어요.
마지막 엣지를 못 찾고 있었는데 찾았어.
조금만 기다려. 내가 곧 너 찾아갈테니까.